안녕하세요. 오늘은 제럴드 에델만의 책 신경과학과 마음의 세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럴드 에델만은 노벨 생리학 의학상을 수상했던 학자입니다. 신경과학과 마음의 세계는 천구백구십이 년작입니다. 아무래도 오래된 책이다 보니 세부적인 사항에서는 업데이트가 많이 필요한 부분이 있을 것입니다. 아, 또 이 책은 읽기가 조금 어렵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의 책에서 주요한 주장만 살펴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이 제럴드 에델만과 함께 연구했던 젊은 학자로는 아닐 세스와 줄리오 토노니를 뽑을 수가 있겠습니다. 아닐 세스의 책 내가 된다는 것, 줄리오 토노니의 책 의식은 언제 탄생하는가는 예전에 살펴본 바가 있습니다. 어, 이 책에서 무엇을 이야기할 것인가? 어, 윌리엄 제임스에 관한 설명에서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의식이 과정이지 실체가 아니라는 생각. 현대 과학에서 물질은 과정이라는 말로 재인식되어 왔다. 그러나 마음을 물질의 특별한 형태로 이해하지는 않았다. 마음은 물질의 특별한 배열에 따른 특별한 종류의 과정이라는 것이 내가 이 책에서 취할 근본 입장이다. 아, 그래서 의식은 과정이다. 실체가 아니다. 고정되어 있는 실체가 아니다. 이것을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미리 정해져 있는 것들을 이야기하는 사람들, 인지과학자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들은 정신적인 표상 개념에 또 통칭해서 기능주의적 입장이라 불리는 가설체계에 의존해왔다. 이 관점에서 볼 때 사람들은 기호적인 정신적 표상으로 만들어진 지식에 따라 행동한다. 이런 구문론적 규칙이 작동하는 방식이 곧 계산이다. 지금으로서는 확정된 절차에 따른 기호 조작을 의미하는 것으로 해두자. 그들은 동물과 인간에게 있어서 대상과 사건이 분리되는 방식이 논리나 계산을 전혀 담지 않았음을 보여주는 증거를 무시한다. 아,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것은 지식, 규칙, 계산, 절차, 아, 이런 말들입니다. 미리 정해진 것들이죠. 그러나 이런 하나의 정해진 것들이 있다라는 것이 아니라 다른 방식으로 이해하는 법을 선사하겠다. 이것이 저자의 말입니다. 어, 저자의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듣기 전에 중요한 대목인 것 같습니다. 대략 약 백억 개의 뉴런이 피질에 있는 것으로 보인다. 각 신경세포는 시냅스라는 곳에서 다른 신경세포와 연결된다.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사실은 대뇌 피질에만 십억의 백만 배만큼의 시냅스가 있다는 것이다. 만약 당신이 그 연결점의 수를 일 초에 한 개씩 센다면 시작한 지 약 삼천이백만 년 후에 마칠 수 있다. 아, 나는 다만 연결점을 세는 것만을 이야기했다. 만약에 연결점들이 얼마나 다양하게 연결되는가를 고려한다면 그 수는 초천문학적이다. 아, 십의 백만 승 정도다. 전체 우주 안에는 십의 팔십 승 정도의 양전하를 띤 입자가 존재한다. 그래서 이 부분은 뭐 어렵게 보시지 마시고 단지 우리 뇌 안에 우주와도 같은 다양성을 만들어내는 구조가 있다는 것을 머릿속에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런 변화들을 주관하는 원칙들은 모두 후성적인 것들로서 이는 주요한 사건들은 그에 앞서 어떤 특정한 사건이 일어났을 경우에만 발생한다는 뜻이다. 여기서 얻을 수 있는 한 가지 중요한 결론은 세포 간의 연결이 동물의 유전자에서는 정확하게 미리 지정되지 않는다는 사실이다. 신경계가 정확하며 마치 컴퓨터처럼 배선되어 있다고 믿는 사람에게는 하나의 위기가 될 것이다. 신경계 속의 특정 부위에서 세포의 연관관계가 복잡하고 다양하다는 사실은 뇌가 컴퓨터처럼 작동한다는 생각을 정면으로 반박하고 있다. 그래서 우리의 신경계가 정확하게 배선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후성적으로 역동적인 과정을 거치면서 만들어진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 다음에 자연선택에 관한 부분입니다. 우리가 자연선택을 어떤 개체군에 적용을 시킵니다. 그런데 이 에델만이 내세우는 신경다윈주의는 신경계도 자연선택의 원리로 돌아간다고 하는 것이 그 주요한 주장입니다. 아, 심리학의 현상은 그것들이 발견된 종에 의존하며 종의 속성은 자연선택에 의존한다는 사실이다. 자연선택이 심지어는 인간 의식의 출현까지 설명해야만 한다는 사실을 처음으로 인식한 사람은 다윈이었다. 그래서 여기까지의 내용은 인간의 두뇌에는 다양성을 뒷받침하는 어떤 구조들이 존재하고 거기에 유전적으로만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후성적으로 역동적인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 이때 자연선택이 작동한다. 그래서 면역계의 메커니즘도 자연선택이다. 신경계를 설명하기에 앞서서 원래 이 저자의 주 분야가 면역계입니다. 그래서 면역계에서도 자연선택이 작동하고 의식에서도 역시 자연선택이 작동한다고 주장하는 것이 이 에델만이 되겠습니다. 그러자면 이 면역계의 자연선택도 설명할 필요가 있는 것이고요. 인식할 필요가 있는 모양에 관한 정보가 인식 분자나 항체가 형성될 바로 그때 인식계로 전달될 필요는 없다. 대신 제인계는 항체 분자의 다양한 개체군을 먼저 생성한 후 부합하거나 어울리는 것을 사후에 선택한다. 이런 과정이 계속 되풀이되는데 대부분 적응적으로 이루어진다. 이미 존재하는 다양한 레퍼토리 상에서 사후에 맞추기가 일어나는 선택계는 그런 특별한 창조를 할 필요가 없어서 소형 인간을 설정하지 않아도 되고 따라서 그런 퇴행도 일어나지 않는다. 여기서 핵심은 항체를 먼저 생성하고 침입하는 항원에 맞춰 필요한 항체를 사후에 선택한다는 내용입니다. 아까 사전에 주어진 지식, 규칙, 절차라는 말을 생각해 보시죠. 이 메커니즘이 다릅니다. 우리가 진화론에서 어떤 동물의 돌연변이가 발생하고 그 돌연변이가 그 환경에 더 적합한 개체라면 그 개체가 더 많이 번식하고 퍼져나가는 그런 걸로 이해를 하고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우리 면역계에서도 미리 항체들의 수많은 변이들이 발생하고 이 중에 변화된 환경에 맞는 항체들의 생산이 급증하게 되는 과정으로 자연선택을 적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경우에는 무한 퇴행도 발생하지 않습니다. 인지과학의 관점이라면 정확한 정보를 전달하고 그 정보를 해석해서 정확한 지령을 내리는 중앙의 컨트롤 타워의 역할이 필요한데요. 이 에델만의 방식에서는 수많은 항체들이 만들어지고 그 항체 중에 하나가 우연히 항원과 잘 들어맞게 되면 그 항체가 선택되는 것입니다. 아, 누가 중앙에서 판단해서 가져다가 맞출 필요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한 개체군에서의 개체 변이는 다양성의 원천이 되는데 이 다양성으로 인해 자연선택이 다양한 종류의 기관들을 만들게 된다. 이는 위에서 아래로 창조되어 내려온 형태가 있다는 플라톤식의 본질주의와 전적으로 대조된다.
진화는 지령에 의해서가 아니라 선택에 의해서 진행된다. 진화에는 궁극적인 원인이나 목적이 존재하지 않으며 전체 과정을 이끄는 목표가 없으며 그것들에 대한 반응들은 개별 경우마다 사후에 생겨난다. 플라톤식의 본질주의가 이 책의 맥락으로 말하자면 주어진 지식, 표상으로 다 설명하고자 하는 인지과학도 포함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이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책의 핵심적인 아이디어라고 생각을 합니다. 워낙 오래된 책이기 때문에 대략적인 아이디어만 확인하고 또 다음에 여러 책들을 통해서 지식들을 업데이트하는 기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서 이 저자의 대표적인 이론이 아, The Theory of Neuronal Group Selection이라고 해서 뉴런 집단 선택설입니다. 아, 티엔지에스고요. 어, 여기서부터 내용을 이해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아, 그래서 간략하게 도식화해서 개념적으로만 이해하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이 티엔지에스에는 발생 선택, 경험 선택, 재입력이라는 세 개의 교리가 존재를 합니다. 아, 이것으로 지각적 범주화, 기억, 학습, 개념적 범주화 등을 다 설명하겠다는 그런 내용이고요. 그래서 일 번부터 보시면은 뇌가 세계를 어떻게 범주화하는지를 고려하기 위해서 이 티엔지에스가 구성된 것이다. 그 이론의 기본 이념들, 즉 발생 선택, 경험 선택, 그리고 재입력 등이 심리적 기능의 발생의 근본적인 토대로 간주된다. 그 다음에 이 번 구역으로 가시겠습니다. 어, 어떤 이 개체를 둘러싸고 있는 환경이 변합니다. 그러면 그 개체는 적응을 해야겠죠. 적응을 한다는 것은 행위를 바꾼다는 것이고, 행위를 바꾸는데 영향을 주는 것이 학습입니다. 아, 그러면 지각적 범주화에서 기억 학습으로 가는 과정을 이해를 해보겠습니다. 아, 우리가 어떤 동물에게 물려보면 그 동물이 무서운 동물인지 알잖아요. 아, 처음에 그 동물에 대한 지각적 범주화를 해야 됩니다. 아, 이빨을 가졌고 물고 뭐 기타 등등이요. 근데 지각적 범주화만 하면은 생존이 어렵겠죠. 아, 다음에 까먹으면은 또 그 동물한테 물리겠죠. 그래서 기억이 필요합니다. 어떤 것을 범주화했고 기억했고 그 다음에 학습하기 위해서는 가치계와의 연결이 필요합니다. 이빨을 가졌고 무는 짐승을 피한다라는 것을 학습하려면 물리면 아프고 물려서 죽을 수도 있고 그러면 자신의 몸을 보존하는데 문제가 생긴다는 가치 판단이 필요하게 됩니다. 즉 물리지 않는 것이 좋고 아프지 않은 것이 좋고 살아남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가치 체계가 필요하고 또 우리 뇌가 그 가치 체계의 어떤 보상이라던가 이런 것을 통해서 뒷받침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를 통해서 학습을 할 수 있게 됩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지각 범주화는 일반적으로 기억의 필수적인 요소인데 여기서의 기억은 결국엔 앞서 일어난 범주화에 대한 기억을 의미한다. 아, 지각 범주화와 기억의 학습에 필수적이긴 하지만 그것만으로 충분하지는 않다. 다른 뇌 부분들에 의해 중재되는 가치계와의 연결이다. 그 다음에 삼 번으로 가서요. 지각 범주화를 연결시켜 일반적인 관계적 속성을 낳는다. 이 관계적 속성들은 개념적 능력을 획득함으로써 생긴다는 내용입니다. 지각적 범주화나 기억은 어떤 외부 입력 자료로부터 형성되는 것이고 개념적 형성이라는 것은 머리 안에 있는 것을 가지고 다시 범주화시키는 것이다.
저는 이렇게 이해를 했습니다. 책의 구절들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개념 형성은 지각 범주화와 기억, 학습이라는 주요 삼 요소에 기반한다. 뇌가 스스로의 활동, 특히 지각 범주화를 범주화하는 개념, 그 다음에 기억은 재범주화를 하지만 이 개념은 스스로의 활동을 범주화한다. 어, 지각 범주화를 연결시켜 일반적인 관계적 속성을 낳는다. 관계적 속성들은 개념적 능력을 획득함으로써 생기게 된다. 개념은 전통적이거나 자의적이지 않으며 발생하기 위해 언어 공동체와 연결될 필요도 없고, 개념적 능력은 말에 훨씬 앞서 진화 과정을 통해 발생한다. 그 능력은 지각과 기억에 의존함에도 불구하고 이 두 기능 모두에 기여하는 요소들로부터 뇌에 의해 만들어진다. 어쨌든 말이 좀 어렵고 실제로도 우리 뇌가 그렇게 형성되어 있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언어적 능력을 획득하기 이전에도 개념으로 범주화하는 과정이 있다라는 것이 저자의 주장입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사 번으로 가겠습니다. 이 사 번은 일 차적 의식에 대한 설명입니다. 일 차적 의식은 자기, 그러니까 자아죠. 과거, 미래에 대한 개념 등이 결여된 의식입니다. 아, 비언어적이며 동물적인 의식입니다. 아, 고차원적 의식을 소유하고 있는 인간으로서 우리는 일 차적 의식을 한참 진행 중인 범주화된 사건들의 그림이나 심상으로서 경험한다. 이미지는 서로 다른 유형의 범주화 사이의 상관관계다. 과거의 신호들은 가치에 연결되며 외부 세계로부터 들어오는 범주화된 신호들은 상호 연관되고 개념 영역에서 기억에 이른다. 이 기억은 개념적 범주화가 가능한데 재입력 경로에 의해 세계 신호에 대한 현재의 지각 범주화에 연결된다. 이것이 일 차적 의식을 초래한다. 두 종류의 범주화, 그러니까 지각적 범주화와 이 개념적 범주화를 각 감각 양식에 대한 부가적인 재입력 통로에 연결시킴으로써 일 차적 의식에서 상관 장면 또는 이미지가 생겨난다. 이 이미지는 일 차적 의식을 가지고 있는 동물들의 기억에 의해 부분적으로 재생될 수 있지만 기호 기억과 관련돼서는 재생되지 않는다. 그 다음에 언어 능력에 대한 진화적 획득을 통해서 고차 의식이 가능해졌습니다. 이제 오 번입니다. 일 차적 의식은 비언어적이며 비의미론적인 동물들이 소유했던 것임에 반해 이 인간만이 가지고 있다고 판단되는 이 고차원적 의식에는 자기 자신의 행동이나 감정에 대해 사고하는 주체에 의한 재인이 포함된다. 어, 그래서 이 고차 의식에 도달해서야 인간은 감각질을 획득하게 된다. 감각질은 지각 관계들에 대한 고차 의식에 의한 재범주화라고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감각질은 각 감각 양식 내에 가치가 부여된 지각 관계들에 대한 고차원적 의식에 의한 재범주화이다. 좀 더 쉽게 설명한 다른 책의 내용을 한번 참고 삼아서 말씀을 드립니다. 어, 철학자 김용규님의 책 생각의 시대에서 나오는 구절입니다. 아, 여기서는 인지언어학자 조지 레이코프, 철학자인 마크 존슨이 공저한 몸의 철학에서 지각적 범주화와 관련된 내용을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이 조지 레이코프는 이 에델만에 따르자면은 자기와 같은 진영에 있는 사람인 것 같다. 그리고 그가 인지 언어학에 관련된 이론들을 펼쳐나가고 있는데 그것에 대한 생물학적인 기초를 자기가 놔줄 수 있다. 자기가 놓는 그런 작업을 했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거든요. 모든 생물은 범주화해야 한다. 심지어 아메바도 자기와 마주치는 것들을 먹을 수 있는 것과 먹을 수 없는 것으로, 또는 다가가야 할 대상과 멀리 떨어져야 할 대상으로 범주화한다. 아메바는 범주화의 여부를 선택할 수 없으며 단지 범주화할 뿐이다. 이것이 동물계의 모든 층위에 적용된다. 동물들은 음식, 약탈자, 가능한 짝, 자신들의 소속된 동물 등을 범주화한다. 동물들이 범주화하는 방식은 자신들의 감각기관과 이동 능력 및 대상 조작 능력에 의존한다. 그러므로 범주화는 우리가 신체화되어 있는 방식의 한 결과다. 아, 레이코프와 존슨이 말하는 범주화란 동물들이 생존을 위해 자신이 마주하는 환경을 구분하는 작업이다. 그리고 그것은 의식적인 것이 아니다. 감각기관을 통해 무의식적으로 행해진다. 두 저자의 표현을 빌리자면 대체적으로 범주화는 의식적인 사유의 산물이 아니다. 그것은 신체화되어 있는 방식의 한 결과다. 인지과학자들은 이처럼 우리의 몸이 가진 감각을 통해 대상을 구분하는 일을 지각적 범주화라고 부른다. 좀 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엘리에저 스턴버그의 이것은 인간입니까에 나오는 구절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에델먼은 유기체가 의식을 갖추기 위해서는 몇 가지 능력이 필요하다고 믿었다. 먼저 유기체는 다양한 물체들에 대한 개념을 세울 수 있도록 세상에 존재하는 물체들을 범주화할 수 있어야 한다. 예컨대 양과 고슴도치는 서로 다른 범주에 들어간다는 사실을 알아야 한다. 아울러 이렇게 범주화한 내용을 기억에 저장할 수 있어야 하며 이는 단순한 저장 과정이 아닌 능동적인 형성 과정이다. 즉 유기체는 이례적으로 살찐 고슴도치를 마주할 경우 이렇듯 낯선 형태도 포용할 수 있게끔 범주를 확장해야 한다. 또한 유기체는 새로운 지식을 습득할 뿐만 아니라 자신이 무엇을 좋아하고 싫어하는지 구별할 수 있는 학습 체계도 갖추고 있어야 한다. 마지막으로 유기체는 자기 자신과 외부 세계를 구분 지으며 시간 감각을 갖춰야 한다. 이 모든 체계 간의 상호작용이 바로 일 차 의식이다. 아, 그래서 이 사진은 에델만의 사진이고요. 오래된 책을 읽을 때 어려운 점은 이 신경과학이라는 분야가 계속해서 발전해 나가는 학문 아니겠습니까? 이 분야의 전문가라면 현재의 발전된 지식들을 잘 알고 있을 터이고, 따라서 오래된 책을 읽으면서 어떤 부분이 틀렸고 어떤 부분을 받아들여야 할지 판단을 할 수가 있는데요. 비전문가는 어떤 지식이 유효하고 어떤 지식이 업데이트가 되어야 하는지 판단할 수가 없죠. 그냥 교조적으로 모든 텍스트를 받아들이면 잘못된 부분을 이천이십사 년 현 시점에서 받아들이는 것이고, 의심스러운 눈초리로 읽으면 책의 내용이 견고하게 머릿속에 자리를 잡지 못해서 진도를 나가기가 어렵게 됩니다. 어, 이것은 뭐 철학도 그렇고 과학도 그렇고 다 마찬가지죠. 고전이라는 책을 읽다 보면 만나는 문제일 것입니다. 이런 경우에 해결책은 역시 좋은 선생을 만나는 것이나 혹은 좋은 해설서를 만나는 것이 되겠습니다. 어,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묵직하게 다가오는 그의 메시지가 있었는데요. 의식을 정보, 특히 표상의 처리라는 관점보다는 어, 자연선택이라는 관점에서 접근하는 그의 사고방식이 인상 깊었습니다. 그래서 일 세대 인지과학을 비판하면서 어, 표상주의를 공격하게 되는데, 이 부분에 비어있는 한 부분을 채워줄 수 있는 책이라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포커스를 맞춰서 읽었고요. 이 고차의식 이런 거는 다른 최신 책에도 많이 나오니까요. 아, 중요한 것은 이 신경다윈주의의 주창자의 이야기를 직접 들어보고 그 컨셉만 기억하고 간다. 아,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 책을 자세하게 읽으시려면은 아무래도 이제 좋은 선생이나 좋은 동료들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중요한 컨셉에 대해서는 제가 이해하는 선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내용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